번에 벌로 차야 되네. 조심. 한다.
형, 더, 힘, 더 힘을 줘야 돼요.
힘.
오케이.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앉으려고, 앉으려고.
아, 편하게 앉으려고.
앉아, 편하게 앉으려고. 저희가 서있기, 서있기 불편해서 이렇게 앉으려고 한 거예요.
틱톡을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됐어, 됐어.
빨리, 빨리!
간다? 빨리, 나 다리만 차면 되나?
어, 빨리!
오케이.
야, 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어, 어. 빨리. 야, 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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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지. 야, 니네 다 경찰서에서 만날 줄 알아.
나 눈 마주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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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일부러 내려. 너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네.
아, 진짜.
너네.
나 진짜 나 진짜 아니에요.
딱 봐도 너야. 너네. 생긴 게 딱, 생긴 게 딱, 생긴 게 딱.
신박한 댄스네요.
피가 모자라. 전 세계에 계신 뱀파이어 분들이 피가 모자랄 때 이 춤 추는.
그럼 그 춤을 단체로 추는 곳으로 있으면 그곳이 위험한 곳이군요.
아, 그렇죠. 그거 상당히 피하셔야 돼요.
색깔에 대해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약간 할 말이 필요한데? 이거는 약간 그래도 저희 사바나 하면 약간 이미지 자체가 어디 가요?
제 입, 입에 깜짝이 트라우마 있어가지고.
인트로 때 안 일어나시나요? 끝까지 누워서?
아, 그것도 그것도 한번 생각해볼게요.
저희 본방까지 십 분 남았어요.
그럼 제가 피해가야 되나요?
네.
아, 네.
준지 씨, 본방까지 십 분 남았어요.
네.
그 다음 말 있습니까 혹시?
그렇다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규빈이 형의 뭐, 뭐 특징 이런 거 뭐가 있을까요?
규빈이 형 군대 갔다 왔잖아요, 일단.
서점에 오면 필수로 들르는 코스가 있습니다.
여기 무조건 와야 되거든요. 아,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선긋기. 자, 선긋기.
자, 준지씨. 아, 그대로, 그대로. 자, 준지씨. 아, 오늘도 역시 앞머리가 기네요.
네.
어땠어요, 오늘 방송?
방송 너무 재밌었고요.
네.
벌써 막방이라는 게.
아, 눈, 눈이 요쯤에 있을라나?
슬프고요.
없네. 네, 슬프고.
그리고 또 이번 계기로 좀 더 우리 성장했을 거라고 난 생각하고.
네. 어, 네.
인간은 마지막이잖아요.
나노가 약간 분홍색에
네.
대체 그렇게 하면 뭘, 뭘 보여주겠다는 거죠?
마스크, 마스크 좀 내려주실 수 없나요?
제 분위기를 보여드리는 거죠.
또 그것도 그래.
음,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음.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되고 있는 건가?
약간 요런 스타일. 약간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이제 얼굴 보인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요런 스타일.
약간 제 컨셉을 말씀드리자면 네. 다음에 엔젤이잖아요. 네. 그래서 엔젤 또 시작이 저잖아요. 네. 엔젤은 약간 밝은 분위기니까 네. 디자인을 약간 이렇게 갔다가 네. 약간 악마처럼 째려보고 네. 그 다음 엔젤을 가면은 약간 그런 안전에서 오는 그런 멋있음이 있지 않을까 해서 네. 오늘은 째려봤습니다.
오.
아, 네, 여러분들 반가워요. 나인이에요.
했어요?
아니 이러다가 반반 생겼어.
자, 그럼 이번 리더가 말하는 도라마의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관전 포인트는 아무래도 조금 멤버들의 은근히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아닌가.
네. 그쵸.
계속.
그리고
뭐 끊임없이 쭉쭉 뽑아져 나오는 모짜렐라 치즈 같은 모짜렐라 치즈 아우라. 몽환 치즈 섹시. 저희 이번 컨셉은 치즈 섹시입니다.
치즈 섹시 돌입니다.
사진 왜 이렇게 많아?
아디다스 목이다.
아, 지하. 역시 모기 잡을 땐 포토복이지.
우리 유정씨. 네? 네. 여기 인가 드디어 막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형 드리프트 해봐요, 드리프트.
어, 드리프트 하다 형 넘어져봐.
앞바퀴도 들고 좀 해봐요.
앞바퀴 들어.
드리프트, 드리프트.
어.
드리프트.
형 그 빨간 바지라서 어차피 피나도 티 안 나.
맞아.
오늘 저 어땠나요, 형?
네?
오늘 앞머리 내려서 눈 안 보이니까 어땠어요?
너 안 보였음?
그러니까 앞머리를 이렇게 내렸었잖아요.
어.
그때 어땠어요? 좀
못 봤어, 미안.
<laughs> 이렇게 규, 이렇게 규빈이 형은 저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너가 그런지도 몰랐어. 너한테 뭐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네? 그냥 영어였어요. 건질 게 없었어요.
아니요, 건질 거 많았어요. 저는 멋있었어요. 예.
형, 촬영 끄지 마세요. 끄면 죽습니다.
카메라 잠깐 꺼주세요.
나는 좀 되게 방금 어제보다 더 긴장해서 찍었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멈출 줄, 아, 멈출 줄 모르는 사나이, 뜨거운 사나이, 하지만 체온은 정상인 사나이.
리에입니다.
아니, 네.
넌 절대 날 따라올 수 없어. 맞출 수가 없어. 멋있게 하는 방법을 제가 배웠습니다. 멋있게 한다. 이거 한 손으로 멋있게 할 수 있다.